오늘은 coupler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할 텐데요. 지금까지는 lumped 소자 가지고 이제 실험도 해봤어. 근데 오늘은 transmission line 가지고 이제 실험도 한번 해볼 겁니다. Coupler라고 하는데, coupler 하면 ER 하면 뭐야? 커플링을 만들어주는 거, 그지? ER이지, 그지? 그래서 기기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커플링이라는 건 뭐예요? 결합이에요, 결합. 원래 이제 커플링이 그래서 서로가 뭐 커플, 남녀 간의 커플링 해갖고 뭐 반지도 만들고 하잖아요, 그죠? 서로가 이제 주고받는, 응? 그런 얘기 갖고 영향을 준다는 거야. 그래서 독립된 어떤 공간, 선로 사이에 커패시턴스 성분에 의해 가지고 커패시턴스, 응? 고주파 신호가 조금씩 전달되는 현상을 말해. 원래는 커플링 결합이 되면 안 되겠지. 서로가 떨어져 있는데. 그런데 이왕 떨어진 거를 결합이 된다고 하면은 그걸 한번 이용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러한 불필요한 그런 커플링, 그걸 우리 전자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EMI 관점에서 보면 이걸 crosstalk라는 그런 용어를 사용해줘요. 뭐라고 한다고요? Crosstalk. 한번 들어봤어. Cross. Cross가 뭐야? 교차된다는 거지. 그죠? 교차. 그래서 조금씩 전달된단 말이야. 다 자, 아니면 보세요. 이 그림을 보세요. 선로 1이 있어. 어? 선로 2가 있다. 떨어져 있지. 간격이 D야, D. 간격을 D로 표시했어. 자, 그 다음에 길이죠, 길이. 여기서 여기 선로의 길이가 있겠지. 길이를 뭐로 표시했어요? L로 표시할 텐데, 그럼 간격, 요거 조금, 간격 D 나타내는 자체에 우리가 뭐가 됩니까? S, 면적이 나올 거야. 요만큼 면적이 나오게 될 거라는 얘기야. 이 커패시턴스 값은 이 간격에 의해서 조절될 텐데, 평행판 콘덴서라고 그래. 평판 콘덴서. 전기자기학 시간에 아마 배웠을 거야. C가 D분의 입실론 S예요. 입실론은 유전율, 유전체 유전율입니다. 그래서 이 입실론 가지고 또 DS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입실론을 우리가 어떠한 유전체를 사용해 주도록 하면은 일정한 걸로 사용해 주니까 간격과 길이 가지고, 길이로는 L, 간격으로는 C, 이렇게 우리가 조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어떻든 두 선로 간의 간격과 길이를 조절하면 어떻게 한다고? 간격과 길이를 조절해 줌으로써 C 값이 바뀌어. 커패시턴스 값이 바뀌잖아. 커패시턴스 값이 바뀐다는 건 뭐야?
전달되는 에너지 양도 바뀌어. 전력량을 조절할 수 있어. 그죠? 뭐를 조절해주면 D 요거 간격과 길이를 조절해주면 인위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인위적으로 조절이 가능하게 만든 걸 뭐라고 한다고요? Coupler라고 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Coupler. 커플링 현상을 이용을 해서 해주긴 하는데 인위적으로 조절이 가능하게 만든 걸 coupler라고 한다 하는 얘기를 알아두고요. 자, 이 커플링 현상을 이용하는 게 우리가 인위적으로 조절하는 게 coupler라고 했는데 대칭 구조로 두 가지 이렇게 두 가지 <clears throat> 알겠죠? 기호는 이렇게 두 가지 써줘. 그런데 이런 기호하고 이런 기호 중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그런 기호가 어떤 기호라고요? Coupler? 이런 coupler를 많이, 기호를 많이 사용해 준다. 그런데 coupler는 보면은 4포트야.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입력 포트 위치에 따라 가지고 이 포트 입력이 요거냐 어디냐, 입력을 어디로 잡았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나머지 다른 포트들의 용도하고 특성들이 결정되기 때문에 방향성 결합기다. 즉 directional coupler, 방향성 결합기라고 얘기도 해줍니다. Coupler를 방향성 결합기라고 얘기도 해준다. 기호는 이런 기호를 많이 써준다. X자 표시가 된 거. 자, 그래서 coupler의 용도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추출하는 과정이야. 추출. 샘플링이야, 샘플링. 알겠죠? 샘플링은 뭐냐면 어떤 신호가 들어가는데 신호의 흐름은 그대로 가. 그런데 일부 조금만 미소전력만 추출해서 어떠한 이러한 신호의 특성을 우리가 알고자 할 때, 신호의 흐름 자체는 방해하지 않아요. 신호의 특성만을 알고자 할 때는 우리가 어떤 걸 쓴다고요? 전력 추출용으로 coupler를 사용해 주기도 한다. 근데 굉장히 작아. 만약에 마이너스 30dB만큼 작은 전력을 추출해 온다. 나머지는 그냥 가. 마이너스 30dBm이다. 0dBm이 1mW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0dBm인데 1mW 들어갔는데 30dBm, 마이너스 30dBm은 얼마냐면요. 10로그, 전력은 10로그니까 1mW분의 1000분의 1이 돼야 마이너스 30dBm이야. 즉 1mW 중에서 0.001mW만 추출해주고 나머지가 나가는, 즉 30dB coupler는 뭐다? 이러한, 알겠죠? 30dB coupler는 뭐예요? 요거를 추출하고자 할 때 끄집어내서 신호의 특성을 알고자 할 때 사용을 해주고, 일반적으로 전력을 분배해주는 방법이 있어. 이렇게.
Power dividing이라고 그래갖고 전력을 분배해 줍니다. 이거는 신호를 좀 큰 거 해주는 거야. 그래서 3dB coupling입니다. 3dB는 뭐냐면 마이너스 3dB, 여기도 마이너스 3dB, 마이너스 3dB를 추출해 주는 거니까 마이너스 3dB를 추출해 주니까 마이너스 3dB 가져가는 거야. 즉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입니다. 10로그 2분의 1이 마이너스 3이야. 즉 1mW 집어넣으면은 0.5mW, 0.5mW 반반씩. 그죠? 전력 분배의 개념으로 들어가. 신호가 커지면은 많이 추출해주면 뭐가 된다고요? 많은 양의 전력을 추출해주면은 그만큼 전력 손실도 커지잖아. 그러니까 전력 분배의 개념으로 들어가 준다는 겁니다. 그치? 그런데 이렇게 많은 양의 양을 커플링 시켜갖고 분배형으로 쓰는 경우는 어떻게 된다? 응? 어떠한 단순히 떨어진 선로의 길이하고 간격 갖고 요거 길이 간격까지 갖고는 어떤 원하는 수준의 큰 전력을 커플링 할 수가 없어. 어떻게 해주냐? 이 branch line을 연결하는 거예요. 여기다 요런 거 branch line 있죠? 요거, 요 선, 요 branch line을 연결하는 거야. 그래서 그걸 우리가 direct coupling, 그죠? 좀 더 강한 커플링을 유도하게 되는데 직접 커플링, direct coupling이라고도 얘기도 해줍니다. 자, branch line 직접 연결해줘, 이렇게. 그래서 coupler의 종류는 자, 첫 번째 branch line을 사용해 주는데 branch line coupler인데 사용해 준다. 어떻게 해준다? Quadrature. Quadrature는 4분의 1, 4분의 1이야. 4분의 1. 4분의 1 람다. Quadrature가 4분의 1이야. Hybrid coupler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branch line을 통한 direct coupling을 이용한 대표적인 전송선로 중에 microstrip, streamline coupler, 이걸 streamline coupler를 이용해 가지고 이용해주는 그런 coupler인데요. 이게 두 개 나오는데 마이너스 3dB, 마이너스 3dB. 그래서 3dB coupler라고 그래요. 3dB. Hybrid coupler라고 그러고요. 두 개가 90도의 위상차를 가져. 90도. 대역폭을 늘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 다단 여러 개의 coupler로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어. 여기 보면요. 다음 시간에는 이걸 할 거야. 다음 주에는 요거 뭐라고, 요거? Hybrid coupler를 해줄 겁니다. 루트 2분의 Z0, 여기는 Z0 해주는 게 다음 시간에 나오게 될 거야. 요걸 가지고 그대로 꾸밀 겁니다. 자, 첫 번째는 hybrid coupler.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오늘 이제 실험을 해볼 건데요. 윌킨슨 전력 분배기야. <clears throat> 전력을 분배시켜줘. 어떻게 분배시켜주냐. 세 개의 포트, 3포트 소자야.
포트가 3포트입니다. 첫 번째 입력에 P1 플러스 P2가 있으면 하나는 P1에 하나는 P2 나눠지는데 loss가 있겠지? Loss. 그쵸? 자, 세 포트. 하나의 임피던스 Z0, 뒤에 Z0, 뒤에 Z0야. 포트 3개야. 셋째 포트가 3개. 그거를 연결시켜주는 요거 Z0, Z0는 위상차가 0도가 되는 거야. 동일하게. 두 출력 포트 크기와 위상이 동일해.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가 2Z0 요런 거를 우리가 만들어 주는데요. 2Z0 50옴 단재 2배니까 100옴이야. 100옴. 그러니까 2Z0가 Z0하고 병렬로 연결됐기 때문에 곱해서 루트 해주는 루트 2의 Z0가 여기가 만들어져. 루트 2의 Z0, 루트 2의 Z0. 되겠습니까? 4분의 1 람다 선로를 이용해서 해주는 그러한 전력 분배기. 이 전력 분배기 실험을 이제 좀 이따가 해주게 될 거야. 알겠죠? 자, 전력 분배기. 자, 그 다음에 그렇다면 오늘 실험을 할 텐데 어떤 걸 쓴다고요? Transmission line tool을 사용해 줄 거야. 이제 microstrip, microstrip 이런 것들 있죠? Strip line, 응? 이런 것들을 다 어디서 한다고요? 요거 transmission line tool을 갖다 사용해 줄 텐데 transmission line tool이란 뭐냐? 이거는 우리가 어떤 주파수에 따라 가지고 전기적인 길이가 있었어. 몇 옴 몇 옴 이런 거 있죠? 그걸 물리적인 길이로 변환시켜주는 그런 tool이야. 전기적인 길이를 물리적인 길이로 변환시켜줘. 뭐에 따라 가지고 어떠한 사용할 기판에 비유전율이 있고요. 알겠죠? 비유전율이 정해지고 두께가 정해진다고 하면 이미 임피던스에 대해서, 임피던스가 전기적인 길이니까 선로의 폭과 길이를 계산해주는 그러한 tool, 그러한 tool을 transmission line tool이라고 그래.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따가 보면 알겠지만 Ansoft Designer SV에서는 이러한 서켓, TRL 이용해 갖고 할 수가 있어. 거기 보면 microstrip, edge coupled microstrip, 그 다음에 streamline, coplanar waveguide. 요건 뭐예요? 동축, waveguide니까 도파관 그런 것들입니다. 자, 그런 것들을 이제 지금 지원되는데 우리가 서켓 TRL에서 우리가 찾아서 해줄 수가 있어. 자, 이제 과연 <clears throat> 윌킨슨은 전력 분배기를 한번 transmission tool을 이용해서 한번 오늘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윌킨슨 전력 분배기 실험을 할 텐데 분배기잖아. 포트가 3개였었어. 그죠? 실험을 어떻게 실험을 해주는지 잘 봐요. 아까 증폭기 할 때도 마찬가지였었어. 항상 설계해 줄 때는 뭐라고요? 어떤 주파수에서 사용해 줄 거냐? 스펙을 보는 거야. 그 다음에 회로 특성에 맞게 기판을 결정해 줘야 돼. 어? 그 다음에 뭐라고요? 기판에 따른 임피던스별 선폭하고 4분의 1 파장 길이를 계산해야 돼. 요게 바로 뭐예요? 이게 transmission line tool이 하는 역할이야. 뭘? 전기적인 길이를 뭐로 바꿔요? 물리적인 길이로 바꿔주는 그 계산이야. 그 일부러 계산할 필요가 없어. 왜? 자체 시뮬레이션 tool에 돼 있기 때문에. 그걸 바꿔준 다음에 회로도를 그려. 그린 다음에 어떻게 돼 있어요? setup을 시켜서 다시 analyze 시켜서 해줘야 되겠죠? 해서 결과를 검증해서 튜닝을 하는 거야. 그래서 다 확인된 다음에 뭐예요? 그걸 기판으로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레이아웃이라고 그래. 레이아웃 과정은 오늘 안 합니다. 다음에 할 거야. 알겠죠? 자, 보세요. 스펙이 이렇게 결정이 되고 어떤 스펙? 어떤 기판을 사용해 줄 건다고? RF35 기판을 사용해 줄 거야. RF35 기판. 알겠죠? 일반적인 기판이 아니야. 주파수가 높기 때문에. 그 다음에 microstrip 기판입니다. RF35 기판. 주파수는 1.85GHz 볼 거야. 주파수. 그렇게 어떤 주파수 사용할 거냐? 1.85GHz. 어떤 기판을 결정해 줄 거냐? RF35. 알겠죠? 이게 바로 스펙이야. 그거에 맞춰서 전기적인 길이를 뭐로 바꿔줘요? 응? 물리적인 길이로 transmission line tool을 갖다가 이용해서 사용해 줄 거다. 자, 보세요. 이제 Ansoft Design SV를 실행해요. 그렇죠? 우리가 뭐 파일 해갖고 save as 해가지고 뭐야, 좀 이름을 저장해도 되고 그냥 해도 되겠지? 프로젝트에 insert에 insert circuit design 아까 했었죠? Choose Layout Technology에서 여기 거 쓰면 되는데 우리는 이걸 쓰지 않고 뭘 쓴다고? RF35 기판을 쓸 거 아니야. None. 자, 처음 건 그냥 넘어갑니다. 우리가 뭘 쓴다고 그랬지 아까? 메인 메뉴 창이 있었어요. 메인 메뉴 창. 쭉 파일, Edit View, Project Draw, Schematic 있지? 여기서 서킷을 쳐. 서킷. 서킷에서 TRL이 있어. TRL. 여기서 이걸 지원한다고 그랬다. 그래서 microstrip TRL에 microstrip 갖고 와. 그래서 싱글 선택을 하세요.
알겠죠? 자, 싱글 여기까지 갖고 오는 거야. 그럼 뭐가 구동이 된다? 요 tool이 TRL tool이 이제 구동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다 됐어. 자, 그럼 TRL 구동되면 뭐라고? 결국에 정확한 전송선의 길이하고 폭을 알기 위해서 있죠? Select Substrate 창이 뜨게 돼. 여기 Substrate, Select Substrate 창이 뜬다. Substrate가 뭐야? 기판이야, 기판. 알겠죠? 기판이 여기 딱 뜨게 되면 여기서 New, New 쳐, New. 새롭게 어떤 거? Substrate 기판 아까 표시가 된 거 있죠? 그 New 버튼을 딱 클릭하면 이런 창이 뜨게 되는 거야. 요런 창에다가 뭘 집어넣냐? 이게 substrate가 기판인데 이걸 갖다가 뭐라고? RF35라고 쳐도 돼. 알겠죠? RF35 좀 이따 보면 나와요. Microstrip인데 RF-35. 요 H를 집어넣을 거야. 비유전율을 집어넣을 거야. 탄젠트 델타가 유전체 손실인데 집어넣을 거야. 알겠죠? 자, 나머지 창들은 그냥 놔둬도 돼. 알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material을 요게 두께가 얼마고 저항률이 얼마인지를 확인해 갖고 단위를 확인해 갖고 있죠? 칠 거야. 오케이. 알겠죠? 거칠기가 있으면 거칠기도 바꿀 거고. 자, 그대로 봅니다. Microstrip이야, microstrip이요, microstrip이야. 알겠죠? 요거에 대한 탄젠트 델타가 얼마고 비유전율이 얼마고 돼 있는 걸 여기다 그대로 적겠다는 겁니다. 자, 뭐에 따라서 지금 RF35 기판에 사양이 나와 있어. 그치? RF35 기판에 사용이 나오는데 어떻게 사양이 나오냐? 비유전율이 3.5야. 입실론 제로는 공기 중에 유전율이고 입실론 R이 3.5. 몇 배가 됐냐? 유전체 손실이 탄젠트 델타가 0.0018이야. 도체 두께 thickness가 0.035mm, 35 마이크로미터, 0.035mm, 높이야 H를 0.76mm 그대로 집어넣어. 아까 거기에다가 microstrip 있죠? 항목에다가 substrate 항목에다 RF35라고 기판 이름을 입력하고요. 안 해줘도 상관은 없어. 여기다가 이제 아까 H를 0.76mm, 비유전율을 3.5로 집어넣어. 유전체 손실 집어넣어 0.0018, thickness를 0.035, 그냥 나머지 항목은 그냥 놔두게 되는 거야. 자, 확인해 봅니다. 자, 집어넣을 거야, 이게. 자, 어떻게 집어넣지? 쭉 다 집어넣고, 요거 material 창 있죠, 이거. 아까 metallization 있었어. 거기에 copper를 찾아. Copper. Copper를 찾는 거야. Copper.
그럼 여기 0.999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Copper. 알겠지? Copper 정보를 딱 불러들여. 그래서 확인하면 빠져나온다. 자, 빠져나오면 어떻게 빠져나오는지 확인해 볼까? 자, 이렇게 빠져나온 거야. 아까 요거 입력시켰어요. 요거 0.76 됐죠? H가 비유전율 3.5 입력하라고 그랬지? 탄젠트 델타 0.0018 집어넣으라고 그랬죠? Thickness 있지? Thickness. 요거 copper 갖고 오라고 그랬잖아? Copper를 찾아갖고 딱 해준 다음에 thickness를 0.035를 집어넣어. 밀리미터 단위를. 0.035mm 단위 해주고 나서 오케이 해주면 빠져나가게 된다. 그럼 여기 RF35가 여기가 리스트에 딱 찍혀지게 된다. Substrate. 그럼 그 상태에 됐으니까 이제 오케이 해주면 돼. 오케이. 요게 그대로 해준 거야. 자, 그대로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안 되면 나중에 다시 한번 해보면 되니까. 자, 그럼 이제 이러한 오케이 해주면 microstrip single 창이 떠. Micro single 창. 그쵸? Dimension 단위가 W하고 P가 폭하고 길이 같은 게 정해진다. 확인해 보자. 아까 임피던스를 얼마 해줬다고? Z0가 50옴이야. 앞에 포트, 뒤에 포트가 다 50옴이다. 그쵸? 가운데가 2Z0고 이거 얼마 했었어? 루트 2의 Z0가 됐었잖아. 그걸 집어넣는 거야. 50옴이야, 50옴. 요거 50옴, 여기 50옴, 여기 50옴이었잖아. 50옴. 각도는 몇 도라고? 45도가 아니야. 알겠죠? 몇 도? 90도. 왜? 4분의 1 람다가 1 람다가 360도니까. 요걸 90도로 바꿔. 2를. 알겠죠? 90도로 바꾸는 거야. 바꿔주고 나머지들은 다 이게 돼 있었어. 그치? 이게 아까 다 돼 있던 거야, 이게. 다 돼 있어. 뭐만 바꿔준다? 요 frequency 있죠? 요 synthesis, 요 frequency를 뭐로 바꾼다? 기가헤르츠로 돼 있으니까 1.85 기가헤르츠로 확인할 거야. 요걸 synthesis 1.85 기가헤르츠 synthesis 해주면 요 폭이 바뀌어. 확인해 봅시다. 자, 그래서 요거를 쫙 해보면 어떻게 한다고? 1.85 기가헤르츠로 바꾸는 거야. 응? 아까 50옴 90도에 대해서 나머지는 그대로 했으면은 W하고 P가 딱 나온다. 1.67425 24.5273이 딱 나와. 어? W하고 알겠죠? P가. 그럼 그걸로 OK 해주면 뭐냐? 요런 창이 뜨게 되는 거야. 이렇게. 자, 어떤 창이 떠? 요런 창이 요게 딱 만들어지는 거야.
알겠죠? 그치? 그럼 오케이 하고 빠져나오게 되면 이런 창이 딱 빠져나온다. 얼마 폭이? 1.67425, 24.5273입니다. 한번 확인해봐. 요게 몇 옴이라고? 50옴이야, 50옴. 그래서 빠져나와서 여기에 자, 한번 프로젝트 창을 가본다. 맨 밑에 왼쪽 프로젝트에 서킷에 됐죠? 데이터 밑에 RF35가 딱 나와 있잖아. RF35 기판이야. 그럼 회로를 다 그려지면 analysis 해주겠지만, 그렇죠? 자동으로 됐어요, 여기가. 됐죠? 이거는 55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갖고 카피해서 놔줘도 되고, 그렇지? 그렇죠? 요거 55을 또 뭐로 바꿔? 응? 100옴으로 이렇게 바꾸든지, 뭐 이런 거 바꾸려면은, 혹은 몇 배, 이걸 두 번 클릭해서 바꿔줘도 됩니다. 아까 거 다시 한번 해줘도 되고, 해서 해주는 거야. 임피던스, 그쵸? 뭐로 바꿔 아까? 요거 돼 있는 거 있잖아. 오른쪽을 두 번 했고 두 번 클릭 딱 해줘. 나와 있던 50옴이니까. 50옴을 하면 두 번 클릭해주면 나오겠죠? 그럼 여기 TRL 있어, TRL. 응? 이거 TRL을 뭐로 바꾼다? 딱 클릭해 주잖아. 그럼 다음 창에 나와. 몇 옴으로 바꿔주지? 70.7옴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TRL. 요 두 번 클릭하면 요런 창이 떠. Property 창이. 그럼 TRL 해갖고 만들어주는 거야. 자, 그쵸? 만들어졌어. TRL 창이 있으니까 요걸 70.7옴으로 해줘. 90도. 1.85기가 돼 있으니까 오케이 해주는 거야. 알겠죠? 왜? 요걸 해주면 synthesis 해주면요, 요게 바뀌어진다. 아까 50옴일 때하고 요게 바뀌어지는 거야. 알겠죠? 하나는 55옴, 하나는 요건 70.7옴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요걸 빠져나온다. 자, 그럼 몇 옴, 몇 옴? 앞에는 50옴, 뒤에 50옴, 50옴, 몇 옴 이거는 70.7옴, 70.7옴이 된 거야. 알겠죠? 그거를 이제 왜 같이 해갖고 이제 회로를 이제 연결시켜 줄 거다. 저항을 lumped 소자에서 갖고 와. 이렇게. Lumped 소자에서 저항 갖고 올 수 있죠? 100옴이로서 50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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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2배가 되기 때문에 요 회로가 아까 두 개 집어서 연결해 가지고요. 포트를 연결해 주고 해준다. 이렇게 연결해 준 거야. 이렇게 포트 1, 포트 2 되겠지? 포트 3 연결해 주는 거. 몇 옴? 55옴으로 다 된 거니까. 이거 회로가 다 만들어졌어. 이 만들어진 거 갖고 우리가 어떻게 할까? 이제는 setup을 시키는 거야. Setup. Analysis setup 과정은 알겠죠? 자, 이거는 생략을 합니다. 왜? 그대로 돼 있으니까. Next. 자, 다음.
Setup이 됐잖아. 주파수를 얼마로? 주파수를 얼마로 해주는 거야? Linear적으로 해서 요거, 요거, 요거 해줘야 되겠지? 얼마로? 내가 원하는 게 1.85기가니까 1.75에서 1.95GHz 사이에서 해주면 될 것 같아. 그렇지? 1.5에서 여기는 2.2까지 했네. 1.5에서 2.2까지 0.1 메가 아니고 기가로. Add 됐습니까? 그럼 이거 바뀌어지잖아, 이렇게. 이제 setup 창을 빠져나와. Analyze 시켜줘야 돼. Analyze. 그죠? Analysis. 요거 NWA1. 됐죠? 그래서 추가됐잖아. 추가된 거 했으니까 이제 뭐라고? Analyze 시켜. Analyze 시켰더니 제대로 됐네. 그죠? 제대로 된 거야. 이거 아까 해준 거니까. 넘겨. 결과를 봐. 어느 result에 create report 똑같이? 자, 결과를 딱 보는 거야. 자, 확인합니다. 어떤 거를, 뭐뭐 보는 거지? 1에 들어가서 2, 1, 3, 1. S, 2, 1, 그죠? 3, 1. 요거 보는 거야. S21, S31. 뭐죠? 1에서 2로 가는 거야. 1에서 2로. 1에서 3으로 얼마만큼 전달되는지. 그죠? 확인 특성을 비교를 해줄 거다. 자, Standard에 rectangular plot 해줬죠? 어느 거? 여기서 나오면 여기 NWA1인지 확인하고요. 여기서 S 파라미터가 S11, S21, S31 이렇게 본 거잖아. 하나씩 보는 거야. 하나씩 봐도 되고 하나에서 놓고 또 하나 놓고 또 하나 놓고 해도 되고, 그래서 컨트롤 눌러서 컨트롤 키를 눌러서 하나씩 해도 돼. Multi select 하나 S11, S21, S31 각각 해서 해도 되고, 그래서 add trace에서 done 해주면 어떻게 되냐? 화형이 나오는 거야. <clears throat> 오른쪽에 놓고 mark all trace 해도 되겠죠? 해주면 어떻게 나옵니까? 여기서 쭉 나온 게 1.85GHz가 여기인데 1.85GHz 딱 보니까 전부 다, 자, 딱 봤더니 몇 dB? 여기가 마이너스 3dB가 S21, S31이 됐다는 게 나올 거야. 여기가 요게 두 개가 겹쳐져 있다. 여기 보면 마이너스 3dB가 요 마이너스 3이지? 그죠? 이것도 마이너스 3이죠? 그래서 S21, S31이 여기가 마이너스 3dB가 요거야. 마이너스 3dB 쭉 된 거예요. 예? 마이너스 3dB가 됐다는 건 뭐예요? 전력이 반반씩 나눠졌다. 아, 그래서 전력 분배기가 됐구나 하는 것을 실험을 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transmission tool 사용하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요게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할 거예요. 알겠죠? 자, 그렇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고했어요.